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 5단원 들이와 무게, 무게를 비교해 볼까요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78쪽을 펴주세요. 1번. 무게가 무거운 것부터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네 가지 물건이 나와 있죠? 풍선, 의자, 수학책, 책상. 이 네 가지 물건을 무게를 비교해 보라고 하는 거죠. 어떤 물건이 가장 무겁죠? 책상이 무겁죠? 리을. 그 다음 의자가 무겁겠죠? 니은. 그 다음 수학책이 무겁겠죠? 디귿. 그리고 마지막으로 풍선이 가장 무겁지 않죠. 그러니까 가장 가벼운 물건이죠. 기역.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2번. 저울로 사과, 배, 토마토의 무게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사과, 배, 토마토 중에서 가장 가벼운 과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써보세요. 자, 가장 어떤 과일이죠? 가벼운 과일이죠? 자, 한번 봅시다. 자, 두 번 비교했어요, 지금. 사과와 배 비교해 봤는데 아래로 내려간 쪽이 더 무거운 거죠. 그러니까 배가 더 무겁죠. 자, 배하고 토마토 무게를 재봤는데 배 쪽이 내려갔어요. 그러면 배가 더 무거운 거죠. 그럼 사과, 배, 토마토 중에서 가장 무거운 과일을 알 수 있죠. 무거운 과일은 배이죠. 그럼 가장 가벼운 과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그렇죠. 사과하고 토마토를 저울에 재보면 되겠죠. 사과와 토마토의 무게를 저울을 사용하여 비교하면 되겠죠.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3번. 골프공과 테니스공을 양손에 들어보니 무게가 비슷하여 어느 것이 더 무거운지 알 수 없습니다. 두 공의 무게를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을 써보세요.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골프공과 테니스공을 저울 양쪽에 각각 올려두면 되겠죠. 그래서 더 무거운 쪽이 내려가는 거니까 내려가는 쪽이 어떤 공인지 보면 되겠죠.
다음 4번. 지혜는 고구마와 감자의 무게를 다음과 같이 비교했습니다. 고구마는 100원짜리 동전 20개하고 무게가 같다. 감자는 500원짜리 동전 20개와 무게가 같다. 자, 지혜가 얘기를 했어요. 고구마 1개의 무게와 감자 1개의 무게는 같아요. 고구마와 감자의 무게가 각각 동전 20개의 무게와 같기 때문이에요. 지혜는 고구마와 감자의 무게를 바르게 비교했나요? 바르게 비교하지 않았죠. 왜 그럴까요? 동전 개수는 20개로 같죠. 그런데 종류가 다르죠. 100원짜리 그리고 500원짜리. 100원짜리 동전과 500원짜리 동전 무게가 같을까요? 같지 않겠죠. 그러니까 바르게 비교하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5번. 저울과 100원짜리 동전으로 풀과 지우개 중에서 어느 것이 얼마나 더 무거운지 알아보세요. 풀은 100원짜리 동전 10개와 무게가 같다. 그리고 지우개는 100원짜리 동전 5개와 무게가 같다. 그러면 어느 물건이 더 무거운 거죠? 풀이죠? 풀이 지우개보다 100원짜리 동전 몇 개만큼? 10 빼기 5. 5죠? 5개만큼 더 무겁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